알쏭달쏭 우리말 바루기. 오늘의 프로그램은 듣고보니그럴싸입니다.
아, 이, 이은지
첫 번째 우리말 바루기입니다.
요즘 확실한 대세.
아유, 음.
분위기가 장난 아니다. 오, 아, 여기가 바로 그곳이구나.
폼. 폼은 요즘 자주 보이는 단어 중 하나인데요. 겉으로 드러내는 멋이나 형태를 뜻하는 말로 온라인과 일상에서 다양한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새로운 감탄사 형태인데요. 분야를 가리지 않고 놀랍거나 칭찬할 때 많이 쓰입니다. 예를 들면 날씨가 너무 좋은 상황일 때 오늘 날씨 폼 대단한데? 드라마에 나온 배우의 외모가 너무 멋질 때 얼굴 폼 최고인데? 이렇게 여러 가지로 다양한 상황에서 응용되고 있는데요.
어디 보내줄 때라도 있나 봐요.
멋이나 형태를 뜻하지만 칭찬의 의미로 다양하게 활용되는 폼.
오케이 콜.
여러분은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가요? 두 번째 우리말 바루기입니다. 탑티어. 탑티어는 일류의 라는 뜻의 영어 표현입니다. 게임에서 최고 단계에 이른 참여자를 지칭할 때 주로 사용되는데요. 최근엔 일상에서도 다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친구들에게 맛있는 음식이나 좋은 식당을 추천할 때 이 음식 탑티어, 이 식당 탑티어라고 사용되곤 하고요.
야, 다들 총알 남아있지?
또 어느 한 분야에서 독보적인 수준을 가진 사람에게도 자주 사용하는데요.
야, 너도.
일인자와 비슷한 의미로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
연행해.
탑티어, 뜻을 잘 모르면 이해하기 쉽진 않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앞에서 빵 드시고 계신데.
그러면 육이오 때 전사.
오늘의 마지막 우리말 바루기입니다.
된 걸까요?
진짜 어떻게 된 거지?
음.
아들은 셋이고 딸도 있어.
네, 예.
자식은 놔두고 혼자 온 거잖아요. 처음부터.
완전 그 페이퍼 솔져 아닌가요?
음, 그렇죠.
페이퍼 솔져.
페이퍼 솔져, 말 그대로 종이와 군인을 뜻하는 말이지만 가상의 군인이란 뜻으로 사용됩니다.
지금 그게 무슨 뜻인지 알고 하는 말인가?
누군가 이 유령 페이퍼 컴퍼니를 통해
페이퍼 솔저는 잘 모르겠는데 하시는 분들도 페이퍼 컴퍼니라는 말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거액의 순양 자산을 해외로 빼돌리고 있습니다, 본부장님.
페이퍼 컴퍼니란 물리적인 실체 없이 서류 형태로만 존재하는 회사를 말하죠. 페이퍼 솔저도 비슷한 의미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본부장님.
이건 그냥 폐기 연도가 지난 서류일 뿐이야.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지만 부당한 이익을 얻기 위해 만든 가상의 존재에 페이퍼란 말을 붙인 거죠.
문제가 있었으면 감사팀에서 먼저 알아냈겠지.
완전 그 페이퍼 솔져 아닌가요?
외국어를 그대로 사용하면 바로
페이퍼 컴퍼니처럼?
네.
이해하기 어려운 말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오늘 배운 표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폼은 멋이나 형태, 탑티어는 일류의 독보적인 수준, 페이퍼 솔저는 가상의 군인을 의미합니다.